그 일단 빅뱅의 탑 씨, 최승현 씨, 대마초를 피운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다가 이제 신경안정제를 이제 과다 복용해서 이제 병원에 실려갔는데 지금 상태는 좀 어떤지 궁금해요, 일단.
네, 일단 이대 목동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다른 병원으로 이송이 돼서 치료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이 탑 씨는 지금 그 우울증 비슷한 그 신경 안정이 필요한 상태라는 게 이제 그 탑 쪽의 입장인데요. 앞으로도 정신과 치료를 이어갈 계획이다, 이런 계획을 밝혔습니다. 앞으로 재판에 대응할 때에도 이런 정신과 치료 내용 등이 아마 참, 참작 사유로 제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정욱 변호사께서 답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의경이라는 직위에서는 해제가 됐지 않습니까? 그럼 앞으로 군복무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렇죠. 이게 그렇죠. 일단 이게 그 기소가 되면요.
네.
바로 이게 직위해제되고 그다음에 그 재판 기간은 군대 그 복무기한에 산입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중요한 게 바로 일 년 육 개월의 실형. 이게 가장 중요한 기준인데요.
네.
왜냐하면 이게 요즘 여호와의 증인들 왜 군대 병역 거부 있잖아요. 이런 경우도 이게 요즘은 일 년 육 개월을 때리거든요.
네.
일 년 육 개월 이상이 되면 바로 이게 그 강제로 전역이 돼서 이게 군대 복무를 못 하게 되는 거죠. 일 년 육 개월이 기준되고, 근데 만약에 일 년 육 개월 미만이 나왔다.
음. 네.
이런 경우는 이제 다시 한번 나중에 심사를 합니다.
네.
왜냐하면 이게 그 의경으로 계속 복무하는 게 적정하냐, 아니, 아니면 이게 의경 복무 적정하지 못하냐, 한번 이게 심사를 해가지고 만약에 적정하다고 판단되면 의경으로 남은 기간 계속 이게 그, 근무하면 되는 거고요.
네.
그게 아니고 이제 부적정으로 만약에 분류가 되면 이런 보충역이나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새로 육군본부로 새로 이첩이 돼서 경찰이 아니고 바로 이게 그 사회복무요원이나 또는 이게 보충, 상근 보충역으로 근무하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근데 지금 아까 이제 배혜림 팀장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지만 뭐 정신과 치료를 준비 중이다라는 이야기도 나오는데 이렇게 될 경우에는 병역 처분 변경 신청도 가능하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아, 그게 바로 이게 조금 전에 제가 말한 그 나중에 이게 적부 심사를 다시 하잖아요.
네. 네. 같은 네.
네.
만약에 일 년 육 개월 미만이 놓았다. 이런 경우에 이제 그 수용자 재복무 적부 심사를 할 때 만약에 정신질환이 심각하다.
네.
이러면 이게 의경으로 계속 복무하는 게 힘들잖아요.
네.
네.
이런데 그, 그런 경우에 이제 참작이 되고, 물론 이제 당사자가 신청을 해도 어차피 심사는 직권으로 분류 심사를 하겠죠.
네.
음.
제 주변에서 이러, 이걸 가지고선 저한테 물어보는 사람들이 좀 있는데요. 정신과 치료를 받는 목적이 신경안정제를 과다 복용했기 때문에 그거를 치료하기 위한 목적도 있는 거지만 이십구 일부터 첫 재판이 열리지 않습니까?
네.
그거의 형량을 염두에 두고 정신과 치료를 받는 건 아니냐라는 의문도 지금 제기되고 있어요.
네, 우선 실제로 정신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병역처분 변경 신청을 해서 면제 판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 탑의 경우는 좀 봐야 할 것이요. 일단 기소유예가 아니라 기소가 됐기 때문에 이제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로 유죄를 받을 가능성이 큰데요.
네.
네 차례 흡연 혐의가 드러났기 때문에 이 유죄를 받을 가능성이 크지만 아까 변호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일 년 육 개월 이상의 실형을 받을 가능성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이 때문에 이 유죄를 받더라도 다시 이 복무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에 대해서 앞으로 활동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참작을 해달라. 그리고 연예인으로서 정신적인 고통 이런 것들을 호소하면서 양형에 참작을 해달라. 이런 전략을 쓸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예전에 가수 싸이 씨 같은 경우는 막 군대 다시 가고 이랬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군대 군 복무를 다시 하게 된다면 처음부터 해야 됩니까? 아니면 남은 기간만 하면 됩니까?
아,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요. 네. 제가 봐도 형량을 보면요. 일 년 유월 이상의 실형이 놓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 제가 이게 판사 오늘 두세 명 통화해 보니까 대부분 이게 그 집행유예.
네.
왜냐하면 이게 상습이나 전과가 중요한데 그게 아니잖아. 네 번 했다 하더라도. 따라서 이게 그 집행유예가 놓는다면 그러면 제가 보기에 나중에 분류심사하더라도 다시 의경으로 근무할 가능성이 많고요. 그리고 이제 그 근무하게 되면 당연히 그 지금 재판 기간은 산입이 안 되더라도 나중에 근무하면 남은 기간만 근무하는 게 맞죠.
네. 예전에 연예병사라는 게 있었지 않습니까?
네.
이게 굉장히 문제가 많았었는데 뭐 한 사, 사 년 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안마방 사건도 있었고 계속 논란이 됐었는데 이게 의경 제도가 다시 또 이 연예병사의 다른 통로가 되는 거 아니냐.
그렇죠. 네.
그래서 논란인데 왜 이걸 자꾸 유지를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옛날에 군 같은 경우는 육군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런 연예병사 제도가 있었는데 그때 안마방 뭐 갖는 사건 때문에 폐지가 됐죠.
예. 네.
근데 의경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의 의경은 두 가지 종류가 있었습니다. 전경과 의경이 있어요. 근데 전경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군 복무를 하면서 대간첩 작전을 하기 위한 이제 그런 것인데 이천십삼 년도에 폐지가 됐습니다.
네.
근데 그 다음에 의경 제도는 남아 있어요. 의경 같은 경우는 사실은 경찰이 하는 의무를 이제 대신하는 겁니다. 교통이라든지 시위 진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대신하게 있는데, 근데 의경을 하면서 요즘엔 인기가 있는 게 뭐냐면 의경이 휴가를 자주 나옵니다.
네.
그리고 또 시내 근무를 하기 때문에 그다음 주 오 일 근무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의경 인기가 높아서 지금 각 지역별로 뽑는데 지금 뭐 어떤 지역 같은 경우는 이십오 대 일 정도 돼서 뭐 의경 되면 로또라는 또 이야기도 있어요.
네.
그만큼 의경에 대한 인기가 높고, 근데 이제 사실 의경은 이제 앞으로 육 년 뒤에는 폐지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의경 같은 경우에 이제 홍보를 강화하기 위해서 의경 경찰 쪽에서 이렇게 연예인들을 의경 쪽으로 많이 모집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유명한 그 의경 같은 경우에 이제 조승우 씨라든지 이런 분들이 같은 경우에 다 의경 출신이에요.
네. 네.
그래서 마찬가지 탑도 마찬가지로 지금 의경 근무를 하면서 일선 경찰서에 근무를 하거든요.
음.
근데 이런 상황이 자꾸 이제 터져 나가니까 특히 이제 경찰서는 바로 나가면 바로 이제 자기가 생활하는 곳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일상적인 것들이 더 많이 어떤 좀 이렇게 유혹에 빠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의경 제도에서 이런 것도 조금 문제가 있지 않는가, 그러니까 이런 문제제기가 되고 있는데, 사실 의경 제도 같은 경우에 이제 아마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의경보다는 이제는 정식 경찰로 많이 뽑는 것으로 이제 방향을 전환하면 한 이천이십육 년 되면 이제 의경 제도는 폐지가 되고 그다음에 일반 경찰로 많이 전환되기 때문에 이제 의경도 그렇게 많은 기간이 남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 그 의경 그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니까요.
네.
세 가지 장점을 이야기해놨더라고요. 뭐냐면 이게 세 명까지 동반 입대할 수 있고 친구끼리
네.
아.
또 이게 사순위까지 자기 원하는 지역에 할 수 있고요.
음. 네.
그다음에 휴가는 이제 우리 위원님 말씀한 것처럼 군대보다 훨씬 이게 낫고요.
그다음에 나중에 경찰 특혜 채용 이런 데 장점을 쭉 홍보를 해놨더라고요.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그 실제 물어보니까 그보다 더 좋은 게 옛날만큼 이게 시위를 막는 게 요즘 이게 주로 직업 전문 경찰들이 시위를 앞에서 주로 막고 의경은 이제 그게 아니기 때문에 옛날보다 근무 환경이 아주 좋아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게 경쟁력이 높아진 것 같습니다.
네.
심사를 하겠죠.
제 주변에서 이러, 이걸 가지고선 저한테 물어보는 사람들이 좀 있는데요. 정신과 치료를 받는 목적이 신경 안정제를 과다 복용했기 때문에 그거를 치료하기 위한 목적도 있는 거지만 이십구 일부터 첫 재판이 열리지 않습니까?
네.
그거의 형량을 염두에 두고 정신과 치료를 받는 건 아니냐라는 의문도 지금 제기되고 있어요.
네, 우선 실제로 정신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병역 처분 변경 신청을 해서 면제 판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 탑의 경우는 좀 봐야 할 것이요. 일단 기소유예가 아니라 기소가 됐기 때문에 이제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로 유죄를 받을 가능성이 큰데요.
네.
네 차례 흡연 혐의가 드러났기 때문에 이 유죄를 받을 가능성이 크지만 아까 변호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일 년 육 개월 이상의 실형을 받을 가능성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이 때문에 이 유죄를 받더라도 다시 이 복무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에 대해서 앞으로 활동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참작을 해달라. 그리고 연예인으로서 정신적인 고통 이런 것들을 호소하면서 양형에 참작을 해달라. 이런 전략을 쓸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예전에 가수 싸이 씨가
의경이 있어요. 근데 전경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군 복무를 하면서 대간첩 작전을 하기 위한 이제 그런 것인데 이천십삼 년도에 폐지가 됐습니다.
네.
근데 그 다음에 의경 제도는 남아 있어요. 의경 같은 경우는 사실은 경찰이 하는 의무를 이제 대신하는 겁니다. 교통이라든지 시위 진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대신하게 있는데, 근데 의경을 하면서 요즘엔 인기가 있는 게 뭐냐면 의경이 휴가를 자주 나옵니다.
네.
그리고 또 시내 근무를 하기 때문에 그다음 주 오 일 근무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의경 인기가 높아서 지금 각 지역별로 뽑는데 지금 뭐 어떤 지역 같은 경우는 이십오 대 일 정도 돼서 뭐 의경 되면 로또라는 또 이야기도 있어요.
네.
그만큼 의경에 대한 인기가 높고, 근데 이제 사실 의경은 이제 앞으로 육 년 뒤에는 폐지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의경 같은 경우에 이제 홍보를 강화하기 위해서 의경 경찰 쪽에서 이렇게 연예인들을 의경 쪽으로 많이 모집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유명한 그 의경 같은 경우에 이제 조승우 씨라든지 이런 분들이 같은 경우에 다 의경 출신이에요.
네. 네.
그래서 마찬가지 탑도 마찬가지로 지금 의경 근무를 하면서 일선 경찰서에 근무를 하거든요.
음.
근데 이런 상황이 자꾸 이제 터져 나가니까 특히 이제 경찰서는 바로 나가면 바로 이제 자기가 생활하는 곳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일상적인 것들이 더 많이 어떤 좀 이렇게 유혹에 빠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전역이 돼서 이게 군대 복무를 못 하게 되는 거죠.
음.
일 년 육 개월이 기준되고, 근데 만약에 일 년 육 개월 미만이 나왔다.
네.
이런 경우는 이제 다시 한번 나중에 심사를 합니다.
네.
왜냐하면 이게 그 의경으로 계속 복무하는 게 적정하냐, 아니, 아니면 이게 의경 복무 적정하지 못하냐, 한번 이게 심사를 해가지고 만약에 적정하다고 판단되면 의경으로 남은 기간 계속 이게 근무하면 되는 거고요.
네.
그게 아니고 이제 부적정으로 만약에 분류가 되면 이런 보충역이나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새로 육군본부로 새로 이첩이 돼서 경찰 아니고 바로 이게 그 사회복무요원이나 또는 이게 보충, 상근 보충역으로 근무하게 되는 거죠.
예. 네.
네. 근데 지금 아까 이제 배혜림 팀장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지만 뭐 정신과 치료를 준비 중이다라는 이야기도 나오는데 이렇게 될 경우에는 병역 처분 변경 신청도 가능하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아, 그게 바로 이게 조금 전에 제가 말한 그 나중에 이게 적부 심사를 다시 하잖아요.
네, 네, 같은 네,
네.
만약에 일 년 유월 미만이 놓았다. 이런 경우에 이제 그 수용자 재복무 적부 심사를 할 때 만약에 정신질환이 심각하다.
네.
이러면 이게 의경으로 계속 복무하는 게 힘들잖아요.
네.
네.
이런데 그, 그런 경우에 이제 참작이 되고, 물론 이제 당사자가 신청을 해도 어차피 심사는 직권으로 분류.
네.
같은 경우는 막 군대 다시 가고 이랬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군대 군 복무를 다시 하게 된다면 처음부터 해야 됩니까? 아니면 남은 기간만 하면 됩니까?
아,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요.
네.
제가 봐도 형량을 보면요. 일 년 유월 이상의 실형이 놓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 제가 이게 판사 오늘 두세 명 통화해 보니까 대부분 이게 그 집행유예.
네.
왜냐하면 이게 상습이나 전과가 중요한데 그게 아니잖아. 네 번 했다 하더라도. 따라서 이게 그 집행유예가 놓는다면 그러면 제가 보기엔 나중에 분류 심사하더라도 다시 의경으로 근무할 가능성이 많고요. 그리고 이제 그 근무하게 되면 당연히 그 지금 재판 기간은 산입이 안 되더라도 나중에 근무하면 남은 기간만 근무하는 게 맞죠.
네. 예전에 연예병사라는 게 있었지 않습니까?
네.
이게 굉장히 문제가 많았었는데 뭐 한 사, 사 년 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뭐 안마방 사건도 있었고 계속 논란이 됐었는데 이게 의경 제도가 다시 또 이 연예병사의 다른 통로가 되는 거 아니냐.
그렇죠. 네.
그래서 논란인데 왜 이걸 자꾸 유지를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옛날에 군 같은 경우는, 육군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런 연예병사 제도가 있었는데 그때 안마방 뭐 갖는 사건 때문에 폐지가 됐죠.
예. 네.
근데 의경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의 의경은 두 가지 종류가 있었습니다. 전경과
그 일단 빅뱅의 탑 씨, 최승현 씨, 대마초를 피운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다가 이제 신경안정제를 이제 과다 복용해서 이제 병원에 실려갔는데 지금 상태는 좀 어떤지 궁금해요, 일단.
네, 일단 이대 목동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다른 병원으로 이송이 돼서 치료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이 탑 씨는 지금 그 우울증 비슷한 그 신경 안정이 필요한 상태라는 게 이제 그 탑 쪽의 입장인데요. 앞으로도 정신과 치료를 이어갈 계획이다, 이런 계획을 밝혔습니다. 앞으로 재판에 대응할 때에도 이런 정신과 치료 내용 등이 아마 참, 참작 사유로 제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정욱 변호사께서 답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의경이라는 직위에서는 해제가 됐지 않습니까? 그럼 앞으로 군복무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렇죠. 이게 그렇죠. 일단 이게 그 기소가 되면요.
네.
바로 이게 직위해제되고 그다음에 그 재판 기간은 군대 그 복무기한에 산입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중요한 게 바로 일 년 육 개월의 실형. 이게 가장 중요한 기준인데요.
네.
왜냐하면 이게 요즘 여호와의 증인들 왜 군대 병력 거부 있잖아요. 이런 경우도 이게 요즘은 일 년 육 개월을 때리거든요.
네.
일 년 육 개월 이상이 되면 바로 이게 그 강제로.